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 네 그루 그렸던 그 영상과 이어지는 건데요. 그때 사선을 이용을 해서 나무를 그리는 걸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하면은 좀 더 큰 나무를 그릴 수 있거든요. 여기 이제 사진에 올려놓을 건데 요걸 보면 굉장히 복잡해요. 요걸 어떻게 그릴까 생각을 하는데 지난번에 그렸던 나무 중에 땅을 그리고 기둥을 그리고 이렇게 부채형 나무를 그렸던 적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조그만 한 나무를 그릴 때는 이렇게 했었는데요. 여기에다가 이 부채형 요 입체감을 이 지금 사진에 보이는 요 형태대로 덧대주는 거예요. 이렇게 진짜 부채를 조금씩 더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큰 나무를 그릴 때 요 입체감 조그만 요 나무들의 입체감들을 잘 내주면은 이해가 쉬울 텐데 그림이 살짝 조금 어려워요. 그런 거 나와 있는 것들이. 그래서 잡는데 좀 어려워지는데 이렇게 지금 하듯이 기준을 잡고 마치 우산을 걸어 놓은 듯한 느낌으로 다 해놓은 다음에 빛은 왼쪽 위에서 왔어요. 그래서 요 지금 그려놨던 요 덩어리들을 명암을 칠을 해 보시는 거예요. 왼쪽이 밝고 오른쪽이 어둡게, 왼쪽이 밝고 오른쪽이 어둡게. 이 사선 연습을 좀 많이 하셨나요? 제가 수업할 때도 요 사선을 많이 강조를 하는데 이번 시간에도 많이 했어요. 요 연습을 많이 안 하시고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 그쵸? 저도 상당히 어려웠었어요. 처음 요거 할 때. 이건 여담이긴 하지만 강사 교육을 할 때 이런 스케치 시간도 있는데 저는 스케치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 수업할 때 막 일부러 결석도 좀 하고 그래서 어떻게든 요거 수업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한 1주, 2주 빠지고 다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새롭게 들어갔더니, 새롭게 들어갔다기보다는 한 2주 후에 갔더니 갑자기 느낌이 좋아지더라고요. 스케치를 하고 싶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그때부터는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지루하게 책을 보고 스케치를 하다가 그때부터 사진을 보고 시작하게 됐었어요. 그러면서부터 이제 이렇게 재미가 들려가지고 이렇게 스케치 수업을 하게 됐죠. 지금 여기서 이제 이 덩어리, 각자 나와 있는 요 덩어리들을 제 나름대로 잡아서 그려봤어요. 그럼 이 빈 공간들은 이 지금 중간 기둥에 있는 나무를 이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어주겠죠. 여기서도 이렇게 놔서 나무들의 가지 형태가 이렇게, 요건 흡사 지난번 그린 그 부채형 나무와 거의 같죠. 자, 이렇게 해주고 요 삐져나간 거에서 그 덩어리 밑에 저 뒤에 보이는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사선으로 칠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모양을 조금 만들어 줄게요. 조금 조금씩 튀어나간 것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기 안에서도 조금만 사선을 넣어서 울퉁불퉁한 그런 느낌을 조금씩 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요 왼쪽 위에 거 여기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왼쪽 또 요 M자를 써주시고 중간중간 어두운 느낌 내주시고, 여기도 조금 떨어졌네요. 그럼 요게 이렇게 이어져서 가지가 있는 것처럼. 갑자기 어려워지겠죠? 저번에는 그냥 사선으로만 했으면 됐는데 이번에는 사선이긴 한데 뭔가 표현 요소도가 많아졌어요. 어차피 이런 큰 나무를 하려면 손이 좀 많이 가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 두 가지의 모양을 내줬고요. 이제 밑에 여기 조그맣게 했는데 조금 사실은 더 크네요. 그러면은 더 큰 만큼 이렇게 이어져서 여기 안에서도 요 덩어리가 더 커서 여기서는 이 나무의 밑부분 어두운 부분을 표현을 한 거고요. 여기서 진하게 하는 건 이 앞부분에 이쪽에 뒷거고 요 앞에 거 덩어리에 뒤에 어두운 부분을 나타내면서 앞에 외곽선을 나타내주는 또 요런 형태를 하는 게 방법이 있어요. 자, 그리고 끝에는 W로, 위에는 M자로, 그리고 중간중간 어두운 건 아래가 진하고 위에가 밝은 사선으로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다시 가운데 부분에 덩어리를 아랫부분을 진하게 해주시고, 자, 여기도 M자. 너무 어렵게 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밑부분은 일부러라도 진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흐리게 되면은 그림이 예쁘지가 않아져요. 이걸 얼마나 자신 있게 하느냐에 따라서 대충 그려도 아, 이건 굉장히 되게 신기하게 그린 나무 같은데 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잘 모르겠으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강약을 좀 많이 주는 게 또 하나의 팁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요 앞에 거 덩어리를 끝냈으면 진짜 앞에 있는 거, 제일 앞에 있는 게 있어요. 근데 빛의 영향을 받아서 이쪽이 조금 어둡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칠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더 칠해주세요. 그리고 밑에는 영향 없이 W를 해주시고 밝은 부분은 M자로 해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 그늘지니까 처음 대충 사선으로 그렸던 나무의 기둥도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고 일부러라도 가지들이 이렇게 좀 삐져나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내주시면 되겠고, 여기도 조금 풍성하죠. 이 앞에 나무들 뒤에 나무들이 보여요. 그런 건 그냥 사선으로 명암을 칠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사선을 칠하면 뒤에가 되는데, 이거를 미리 색칠을 해놓고 하려면은 뒤에 느낌으로 안 가고 막 섞이게 되면서 그런 나무의 앞뒤감이 없어지게 될 수도 있어요. 내 그리는 방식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뒤에 거를 사선으로 조금씩 진하게 해주시고 다시 앞에 거를 M자 모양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겹쳤네요. 겹쳐서 이 뒤에 부분을 여기서처럼 뒤에 부분을 진하게 하면서 앞에 외곽선 부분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여기도 가지가 조금씩 보이네요. 자, 여기는 조금 더 삐져나갔어요. 밑으로 사선으로 해놓고 다시 M자, W자.
그러니까 이 밝은 것 뒤에 이 어두운 부분이 또 있네요. 그러면 자, 이것도 사선이긴 한데 일부러 그 삐져나간 나무의 모양을 그려주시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약간 W자 비슷하게 해서 앞에 것도 계속 사선으로 하고 있죠. W. 자, 요렇게 하면은 좀 풍성한 나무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선을 그렸고요. 사실은 이 큰 덩어리에서 이쪽 부분이 더 어두웠어야 되는데 유난히 여기가 많이 튀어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빛을 받아서 밝게 됐고, 이 안쪽을 조금 강조를 해서 어둡게 해줄게요. 그러면 조금 더 풍성한 나무처럼 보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무가 좀 왜소해졌네요. 그래서 두께감을 좀 더해주고요. 또 관목 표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또 다음에 또 시범을 볼 수 있으면 하고요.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온 것처럼 그려준 다음에 사선을 그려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밑에 나무까지 표현이 됐어요. 저 뒤에 조그만 나무 있는데 요거는 안 그리고요. 그냥 이렇게 땅 그려서, 이럴 때는 산이 있으면 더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강약으로 선을 그려주시고, 네, 그러면 저 들판에 있는 나무, 정자나무, 어느 마을 입구에 있는 정자나무, 그런 것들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겠죠. 오늘은 이 나무 하나만 표현해 볼까요? 이렇게 M자 조금씩 다 표현해주고, 이렇게까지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나무를 하나 표현을 해봤어요. 오른쪽 부분은 일단 아까 튀어나와서 밝다고는 했는데 조금 더 어두웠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다 그리고 난 다음에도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다음에도 또 새로운 나무, 새로운 풍경 스케치 초보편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